일반적인 색소 질환들은 사실 거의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기미는 유전적인 영향이 크고 실제로 진료를 보다 보면 이러한 것들을 어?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평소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피부는 타고나는 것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는 타고난다고 생각하시고, 뭐 방송이나 인터넷에서 많은 의사분들이 피부는 타고납니다 라고 하는 것을 들으셨을 것입니다. 자, 피부과 전문의로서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말이 바로 피부가 타고난다 라는 말인데, 자, 물론 타고나는 점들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어떤 점들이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것인지를 알고 내가 최대한 허튼 것에 돈을 낭비하지 않고 내가 유전적으로 취약한 문제점을 알고 이를 보완하려고 노력한다면 피부가 타고난다 라는 말로 좌절하지 않고 좋은 피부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피부는 어떤 점이 타고난다는 것이고 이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고난 피부의 첫 번째 요인은 피지입니다. 자, 피지가 유전적으로 많을 때 생기는 현상을 알아보면 피지가 많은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피지가 많은 사람의 경우, 자, 첫 번째, 사춘기 때 여드름으로 고생하게 되고, 자, 두 번째, 여드름이 여드름 자국이나 여드름 흉터로 남아서 고생하게 되고, 자, 세 번째, 이십, 삼십 대가 넘어서 여드름 흉터가 있는 사람은 또 이를 가리기 위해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고, 이러한 것들이 모공을 막아 다시 트러블을 유발하게 하고, 자, 네 번째, 피지가 많은 사람들은 이와 비례해서 모공이 넓어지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서 또 고생하게 되고, 다섯 번째는 삼, 사십 대가 넘어서 피지가 많은 사람은 이 피지로 인해 이유도 모르게 피부결이 울퉁불퉁하게 되고 또 상아색으로 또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오는 피지샘 증식증도 생기게 됩니다. 즉, 피지가 많으면 십 대 때부터 이렇게 연쇄적으로 계속 피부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유발되는데, 피지는 유전적으로 결정이 되면 안타깝지만 나이가 오십, 육십 대 될 때까지 거의 기울기 감소가 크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끔 어르신들이 이십 대가 넘으니까 여드름이 안 생겼어, 난 삼십 대가 넘으니까 너무 건조하고 땡겨서 피지가 엄청 줄었어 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 자, 실제로는 여드름의 원인 중에 다른 원인들이 감소가 되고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량이 감소되는 것이지 피지의 양은 생각보다 감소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피지는 유전성을 띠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여드름이 심한 자녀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왔을 때, 저희 부모 둘 다 여드름이 어렸을 때 없었는데 우리 애는 너무 심해요 하시는 분들의 얼굴을 보면 여드름은 없었지만 뭐 현재 모공이 넓다거나 제가 예전에도 언급했었던 중년의 여드름이라고 불리는 피지 발달이 많아 생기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피지샘 증식증이 보이거나 피지로 인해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한다거나 하는 피지가 많은 다른 이유들이 얼굴에 동반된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피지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 여드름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모공의 크기를 좌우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피지입니다. 자, 이 피지를 결정하는 것이 첫 번째 유전적 요인도 있고, 두 번째 식습관, 세 번째 온도, 네 번째 습도, 다섯 번째 성호르몬 등등 좌우하는 것이 많지만, 일단 결론적으로 피지를 계속 줄어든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진료 볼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내가 유전적으로 피지 발달이 많게 태어났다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지속적으로 피지가 줄어있는 상태로 유지가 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어렸을 적부터 여드름 흉터나 자국이 있는 분들이 피부가 안 좋으면 뭐 인터넷에 계속 광고 나오는 저 화장품을 써야 해 라고 해서 피지가 많은 부위에 계속 유분기 넘치는 화장품이나 피부 관리 등을 반복적으로 하는 안타까운 일이 생깁니다. 유전적으로 결정된 피지 분비량 자체가 많은 사람들은 좌절하지 말고 이 많은 피지 분비량을 어떻게 컨트롤 해주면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피지를 감소시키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알려진 먹는 약은 이소트레티노인입니다. 하지만 임신 예정이어서 약을 쓸 수가 없거나 뭐 홍조나 예민한 피부의 경우, 또 아토피가 있는 피부의 경우에는 피지를 먹는 약으로 줄일 경우에 악화될 수 있습니다. 자, 먹는 약으로는 피지를 줄이는 유일한 약인 이 이소트레티노인은 전신에 있는 피지를 다 줄이므로 피지가 과다해서 미용적으로 고민인 얼굴의 특정 부분뿐 아니라 이 전신의 피지가 다 감소해서 지속적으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도 뻑뻑하고 몸도 간지럽고 입술이 심하게 갈라지거나 심한 경우에는 막 습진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가장 권장하는 것은 얼굴에 모공이 발달한, 괄호치고 피지가 발달한 부분에 선별적으로 피지를 파괴하는 것인데 대표적으로 아그네스가 있습니다. 자, 바늘 끝에 고주파가 달려 있어서 시술자가 어느 정도 섬세하고 꼼꼼하게 해주는지가 중요한데, 피지 발달이 많은 부위에 선별적으로 그리고 집중적으로 해주게 되면 해당 부위의 피지가 많이 감소됩니다.
자, 그러면 피지를 줄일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면, 피지를 줄인다고 보습을 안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제가 강조하는 게 피지, 즉 모공이 발달한 분들에게 모공을 최대한 막지 않고 보습을 해준다 인데, 최대한 non-comedogenic한 물질, 즉 모공을 덜 막을 만한 물질들로 구성된 똘똘한 화장품을 잘 선택해서 개수를 여러 개로 해서 여러 겹 덧바르는 것이 아니라 개수를 줄여서 건조하다면 잦은 간격으로 발라주는 것을 권장했습니다. 자, 피지가 유전적으로 많게 태어난 분들이 특히 피지가 많은 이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에는 여러 종류보다 오히려 한 종류의 보습제를 잘 선택을 해서 건조하면 자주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타고난 피부의 두 번째 요인은 기미입니다. 자, 기미가 뭔지 일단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대칭적 형태를 띠는데 양측 광대, 뭐 눈밑, 뺨, 이마, 입 주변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주로 이십, 삼십 대 이후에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임상적으로 사십 대가 넘어서 생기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자, 다른 색소질환과 다르게 햇빛을 많이 쬐서, 즉 자외선으로 의해서만 증가되었다고 할 수가 없고 다양한 내인적 요인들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전 단순히 이 색소질환이 아니라 만성 염증성 질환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기미의 원인과 악화인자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유전적 요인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색소질환들은 사실 거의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기미는 유전적인 영향이 크고 실제로 진료를 보다 보면 이러한 것들을 더 크게 느낍니다. 자, 특정 인물이 이십, 삼십 대 이후인 특정 연령대에 주로는 뺨, 광대와 같은 특정 부위를 침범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저희 병원에 기미 치료로 오시는 분들에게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라고 말씀드리면 발끈하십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기준으로 한 세 시간 간격으로 덧바르시면서 꼼꼼히 하고 막 양산도 쓰고 햇빛 차단도 열심히 하시는데 기미가 자꾸 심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니 기미는 단순히 자외선만이 원인이 아니라 만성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많이 존재하고 현재도 계속 연구 중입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적인 요인입니다. 임신이나 뭐 경구피임약, 호르몬 치료요법 이후에 기미가 악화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자외선의 요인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색소 질환들처럼 절대적인 메인 이유는 아니지만 당연히 연관관계가 큽니다. 그러니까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셔야 되겠죠. 네 번째는 내분비적인 요인인데 다양한 내분비 질환들이 기미를 악화시킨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혈관적인 요인입니다. 자, 최근 들어 기미와 혈관의 연관관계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혈관 발생의 증가나 브이이지에프가 기미 환자분들에게서 증가되고 있는 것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만성적인 자극입니다. 자, 기미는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세포의 기능이 증가되어 있고 염증과 관련된 인자들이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만성적인 자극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병원에서 기미 환자분들께 잔소리처럼 하는 것이 바로 기미 부위에 물리적인 자극을 주지 말라는 것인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부 장벽이 손상받으면서 각종 염증 반응이 유발되면서 기미가 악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원장님, 제가 마사지 기계로 얼굴을 마사지한 다음에 아니면 관리샵에서 피부 관리를 주기적으로 받은 다음에 뭐 피부과에서 레이저를 꽝 받은 다음에 없던 기미가 생겼어요 하시는 분들은 사실 기미가 무에서 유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기보다는 수면 아래에 있는 기미가 피부 자극으로 인해 수면 위로 올라왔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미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면 일단 너무 다양합니다. 유전적 요인, 호르몬적인 요인, 자외선, 만성염증 등등 너무도 다양한 원인으로 일반 색소질환과 다른 만성질환이라고도 설명드렸기 때문에 치료도 다양한 방법으로 총공격이 들어갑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기미 환자분들은 레이저나 피부 관리 치료 말고도 무슨 먹는 약, 바르는 약, 주사를 주입하기도 하는 등 여러 치료가 복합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중에 첫 번째 레이저 치료에 대해 살펴보면 저출력, 긴 파장을 사용을 해서 치료하는 레이저 토닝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먹는 약이 있는데 tranexamic acid라는 물질을 저용량으로 사용해 볼 수 있고 비타민 C나 E도 기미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바르는 약이 있는데 클리그만 포뮬라라고 해서 삼제요법, 즉 첫 번째 트레티노인, 두 번째 하이드로키논, 세 번째 마일드한 스테로이드를 믹스한 형태를 쓰면 기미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뭐 kojic acid, azelaic acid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보습제가 있는데, 자, 이 보습이 중요한데 기미는 피부 각질세포의 손상이나 기저막의 손상 등 피부막의 손상이 나타나므로 피부의 장벽 보호를 위해선 moisturizing이 중요합니다. 자, 진료를 보다 보면 수많은 분들이 피부 장벽에 손상을 주는 이벤트가 있은 후에 뭔가 기미 같은 것이 올라오니까 막 이것저것 바르거나 자극을 막 스스로 더 줘서 스스로 악화시켜서 오시는 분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장벽 강화를 위한 시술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피부 마개 보호를 위해서 뭐 피디알엔 같은 연어주사나 물광주사를 해주는 것도 기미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자, 여섯 번째로는 혈관 치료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인데, 기미 환자에게서 혈관이 증가, 브이이지에프가 증가되어 있기 때문에 혈관 치료가 기미 치료에 접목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는 필링이 있는데, 자, 여드름 치료에 쓰이는 glycolic acid 같은 이 화학적 필링 제제들도 이 표피형 기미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 심부형 기미에는 이러한 필링이 효과가 별로 없고, 또한 필링이 피부 장벽에 자극을 준다면 앞에서 말한 기미를 다시 악화시킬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 일곱 번째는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는 것인데 가장 기본입니다. 자, 에스피에프 오십 이상을 추천드리고 세 시간 간격으로 덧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것은 기미뿐 아니라 모든 색소 질환의 악화를 예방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가 타고난다고 생각하게 하는 두 가지 요인들을 알아보고 어떻게 해야 이를 극복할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연세더셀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